긴급 매물부터 지리산 청정 매물까지 매일 다양한 매물이 업데이트되는 비밀 매물입니다. 비밀매물TV 구독 부탁드립니다.
저희 비밀매물TV 채널은 모두 계약 가능한 매물만 광고합니다. 또한 영상 마지막에 지역별, 금액별 찾는 방법을 소개하오니 참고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비밀매물입니다. 힐링 생활로 언제나 활기차고 건강하시길 기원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산토리니를 연상케 하는 바다 전망을 가진 장흥주택 매매입니다. 해당 매물의 위치는 전라남도 장흥군 안양면에 위치해 있습니다. 27분 거리에 장흥 IC가 있고 22분 거리에 장흥군청이 있습니다. 10분 거리에 안양면 행정복지센터 소재지가 주생활권이라 할 수 있습니다. 안양면 행정복지센터 소재지에는 초중등학교가 있고 농협, 하나로마트, 우체국, 보건지소, 파출소, 119 지역대, 다목적회관, 게이트볼장 등 기본적인 생활에 불편함은 없습니다. 장흥군은 전라남도 동부에 있는 군으로 북쪽으로 영암군, 화순군, 서쪽으로 강진군, 동쪽으로 보성군, 고흥군과 접합니다. 관광객이 자주 찾는 자연 명소로는 천관산도립공원, 장흥댐, 탐진강 등이 있으며 호남 5대 명산 중 하나인 천관산의 아름다운 억새밭 장관은 마치 한 폭의 그림과도 같은데요. 약 3만여 평의 유채꽃과 메밀밭이 조성된 선학동에서는 봄에는 유채향, 가을에는 메밀향이 코끝을 간지럽힙니다. 숙박을 목적으로 억불산 자락에 개장한 정남진 편백숲 우드랜드의 펜션을 찾기도 합니다. 해당 매물이 소재한 안양면은 남해를 바라보는 해안지대에 평야가 있고 앞바다에는 유인도 장재도가 있는데 인조방조제로 육지와 연결되며 광주, 장흥간 도로와 목포, 여수 등지로 운항하는 정기여객선이 있어 교통이 편리합니다. 관광지로는 따뜻한 수온과 울창한 소나무 숲에 수문해수욕장이 있습니다. 해당 매물은 수문해수욕장 인근 마을 내에 위치합니다. 걸어서 3분이면 노을이 아름다운 수문해수욕장으로 이동이 가능해 석양을 언제든지 보실 수가 있으며 아침 저녁으로 파도 소리를 들으며 거닐 수 있는 곳입니다. 또한 찜질방과 리조트가 함께 있는 스파 리조트 안단테가 해변 끝자락에 위치하며 주변에 펜션과 캠핑장 등이 많고 수문항 인근에는 키조개 삼합 맛집이 있으니 방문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마을 앞에는 지방도 819호선과 18번 국도가 있는데요. 18번 국도를 이용해 보성 율포까지 10분 거리로 매우 가깝습니다. 옥상에 지붕을 덮지 않았는데요. 오히려 옥상에서 넓은 바다 전망을 마음껏 누릴 수 있어 좋았습니다. 최근 방수 페인트 작업을 하셨기에 누수 걱정이 없고 5년 전에 리모델링을 하셨는데 현재 깔끔하신 주인분 성향으로 추가적으로 손을 더 보고 계셨습니다. 해당 매물의 장점은 보조 주방인데요. 외부에서도 진입이 가능해 활용성이 더욱 좋고 마당에 창고시설이 있습니다. 바다와 어울리는 이국적인 분위기와 깔끔한 인테리어로 바다를 사랑하시는 분들에게 적극 추천드립니다. 주택 앞에 주차가 가능합니다. 화이트와 블루로 산토리니를 떠오르게 하는 주택인데요. 대문의 우체통마저 주택과 조화를 이루며 담벼락도 화이트로 깔끔하게 시공되었습니다. 아담한 화단이 길게 자리 잡고 있고 창고시설과 외부 수도시설이 있어 활용하기 좋습니다. 외부로도 진입이 가능한 보조 주방이 있고 본체 주방과도 연결되어 있어 더욱 편리합니다. 계단을 따라 옥상을 올라가면 옥상에 방수 페인트 작업이 되어 있으며 넓은 바다가 한눈에 보이는 오션뷰를 자랑합니다. 해당 매물의 총 면적은 62평이며 건물은 26평입니다. 지상 1층의 건물로 방향은 거실 기준 남동향이며 수도는 상수도, 난방은 기름 보일러를 사용합니다. 주택 내부는 각 방마다의 각기 다른 조명들이 방마다 새로운 분위기를 연출하며 깔끔한 인테리어의 주방과 그 옆으로 보조 주방으로 가는 문이 있습니다. 거실과 주방이 있고 두 개의 방과 하나의 욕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매도인께서 의뢰하신 매매 금액은 아래와 같습니다. 해당 매물의 답사는 매물번호를 불러주시면 원활히 진행할 수 있으며 이상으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을 하시면 최신 매물을 빠르게 보실 수 있사오니 부탁드리며 끝으로 모든 영상을 보는 방법을 소개하오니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다양한 검색에서 동영상 아래에 있는 비밀 매물을 누르시면 저희 채널로 오시게 됩니다. 저희 채널에서 재생 목록을 누르시면 지역별, 금액별 필요하신 영상만 선별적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목 처음에는 시군 지역이 적혀 있어 더욱 편리합니다. 또한 협력업체를 누르시면 지역별 지붕 수리, 인테리어 등 필요하신 정보를 제공하오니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